너네는 뭐야, 아들? 오, <laughs> 이야, 어떻게 기억하지? 자 세인 한번 해줘. 오, 우리 집은 아니. 이게 다 돼. 엄마도 한번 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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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니. Yeah. 저거 저. 거 이것처럼. 안 돼. 어? 안 돼. 이손안 돼요. 어, 이거는. 어 이거는 되고 저거는 안되고 세지이는두손다 돼? 종섭이는아어소 음. <laughs> <중점에는>? 송섭아 음. <laughs> 어? 많은 아, 사람들 <laughs> 어? 그래? 손가 어 손이 안돼 우리 손가 너무 많이 써서 기억이 안돼요 야동섭아 여기 봐 여기 여기 보고 있어 어? 여기 어? 이 아니 그어어 어. <laughs> 세이나 아니 여기는 콩고대비야 여기 여기 이렇게 음 공서비도 어, 누나 옆에 서봐 아니 근데 꽃은 왜사 갖고 왔어 꽃은 엄마 어, 선생님 이걸어디지이지 <뭐라> 여우해요 여유. 이것도 1년여 행한 거여우 아이고 오늘 생일날인데 죽겠네 1년여 거 이거 까게임이죠 엄마는 엄마는 첫 카메라야 어? 진짜 없는데 사람들이? 너무 없다. 지금 갔으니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엄마와 아빠 생일이에요. 뭐라고? 엄마와 아빠 생일이에요. 조섭이 아빠 선물 준비했어요? 아빠, 엄마? 야, 우리 세인이는, 어, 엄마 보조 같은데? 어? 엄마 가방에, 케이크에, 꽃에. 낭콤 하우 <laughs> <laughs> 어? 어? 아니야, 낭 아니야, 낭? 응. 어? 저거 뭐, 안 골라? 어, 다 준비했어요? 그건 소스야. 어? 글쎄, 조금은 덜어봐서 먹어봐.

lấy thêm ai nối chuỗi công trình của người ta, Sắp khách quá anh? cái nè. thật sự. Ủa. Ủa. À xuống nó không cháy đúng rồi đây muốn rồi mà Đúng không? Chứ xin lấy ra. Thằng bé ba hôm nay 생일은 좋지 <목소리> 엄마 선물 준비했어요? 이쁘던데 며칠 준비했어요? 4일 동안 준비한 거야? 오号3月3号为什么因거礼物准备了为什는 거면 <목소리> 3일 准备어요什么因为礼物准备了요어 아, <목소리> <목소리> 너무 오, <laughs> 이야, 어떻게 지속하지? 자, 세인한번 해줘. 오, 우리 집은 이게 다 돼. 엄마도 한번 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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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웃음> <웃음> 아니. Yeah. 저거, 저거, 저, 이거처럼. 안 돼. 어? 안 돼. 이손 안, 돼요. 어, 이거는. 어 이거는 되고 저거는 안 되고 세지는 두손다 돼. 손가빈은. 음. <laughs> <동작이는>? 음. <laughs> 아, <laughs> 아, 어? 잘 썼어. 아잘람들 그래? 손가. 아 어, 손이 안 돼. 손가 너무 많이 써서 이렇게 아하. 안 돼요. 뭐? 애? 아키야. 하나, <웃음> 둘, 애, 야 이게 안돼 아빠는. <laughs> 안 돼. 네 근데, 근데 안어 이거는. 안될것 같아요. 어쩌 조금 조금 아우, 조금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아빠 늙어서 그런가? 아니야 이거는 보통 사람 안 돼. 아까먹냐야 <laughs> 아. 라 <까모니아. 웃음> <laughs> <laughs> 음. 맛있어 정섭이? 네. 음. 그래도 엄마가 해주는 게더 맛있지 않아? 응. 응. 거 응. 고기 얇은 샤브샤브용. 어이구야. 음, 괜찮은 것 같은데? 닭고기, 이건 닭고기. 저는 소같고 이거 또, 소지 이거 소 같은데 소가 튕겨? 소가 튕겨? 가가